사장님, 그래서 테스터기 좀 사용해보고 싶은데, 테스터기로 그 선 끊어진 거나 이런 도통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응? 응.
<laughs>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어.
건전지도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콘센트 벽에는 하지 말고 그냥 건전지 직류니까 건전지만 해볼까?
네, 네, 네. 아, 네, 좋아요.
그래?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네. 직접 보여주시는 거죠?
이거 일단은 건전지는 직류잖아.
네, 네,
이게 뮐러 3100-10이거든?
네, 네.
요걸로 여기는 물결 모양 보이지?
음, 보여요.
요거는 교류야.
네네네. 그게 교류죠.
물결 모양.
네.
예. 직류.
이건 직류.
건전지는 직류로 돼 있으니까 건전지는 직류로 측정하면 돼.
네,
여기다 놓고 그러면 이제 일반적으로는 검은색을 마이너스에다 놓기로 돼 있는데 중요한 건 아니고 검은색을 마이너스에다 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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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빨간색을 이제 플러스에다 놓으면 이렇게 측정이 되는 거야.
아, 네.
측정값 봐봐.
오, 네네.
1.564면 쓸 수 있잖아, 건전지를.
0.563, 네. 네.
응? 이렇게 해서 된 거야. 그리고 이제 아까 검은색을 마이너스에다 넣으라 그랬는데, 대라 그랬는데, 이거를 플러스에다 대도 상관은 없어.
네. 네. 네.
근데 보면은 아까랑 다른 게 뭐야?
네. 마이너스라고 뜨네요.
응? 마이너스라고 뜨지?
마이너스라고 네네네.
잠깐만.
네.
건전지 뒤가 녹이 좀 슬었나 보다.
어, 그렇군요.
응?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가 떠.
네. 네.
1.563 나오고, 녹 슬은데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고.
네네네. 어, 이제 뜨네요.
녹이 슬으면 접점이 잘 이제 찾아졌네.
네. 네. 오, 이제 됐네요.
1.563.
네.
이것도 마찬가지야. 플러스 마이너스 그냥 맞춰서 이것도 한번 재보면
어, 어, 1.578.
1.578.
네.
이것도 쓸 수 있는 건전지거든.
나 쓸 수 있네요.
그러면은 이제 전압 측정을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도통 테스트는,
아, 네. 도통 테스트. 네.
도통 테스트 표시는 뭐냐면, 여기 이건 다이오드고 이건 저항이고, 요게 이제 소리 표시야.
이렇게 표시돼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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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통. 소리, 아. 네네.
전선이 이어져 있다.
네. 네네. 아.
continuity라 그러는데, 그런 표시보다는 소리 나는 표시만 해놨어.
네네. 어, continuity. 네.
그래서 이어져 있으면 소리가 난다.
아, 네. 소리, 이어져 있으면 소리가 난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클립을 전선이라고 생각하고 보면은 클립 끝에서 여기까지 무슨 선풍기 선이나 무슨 장난감 선 이런 거를 이제 재본다고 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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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네. 네네.
도통에다 지금 놔야 되는데 이거 봐봐.
네.
이 도통이 아니란 말이야.
네네.
요거를 만들어줘야 돼. 그럼 여기 select 버튼을 눌러.
아, 네. Select. 네.
그럼 이제 표시가 됐지, 스피커 표시가.
이제 표시가 떴네요. 네네, 네네, 이제 떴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게 전선이라고 쳐.
네.
그럼 전선이 끝부분하고 끝부분을 주로 재면 가전제품이나 뭐나 수리를 거의 잘 할 수 있어.
네. 음.
그걸로도. 요 도통 기능만으로도.
아, 네네. 네.
전선 끊어진 것만 찾으면 되니까.
네.
지금 소리가 안 나잖아.
지금은 소리가 안 나네요.
그럼 여기가 클립들이 있는데 어딘가가 끊어져 있다는 얘기야.
네. 네. 네.
어딘가 이제 덜 맞물려 있거나 그런 데 반드시 있다는 거고.
음. 네네. 네.
그럼 이제 하나씩 찾아가는 거야. 여기서 여기 재볼까?
네.
이것도 중간에 어디서 끊어졌다는 거야.
이것도 안 되네요. 네, 끊어진 게 있군요. 어, 네네.
그럼 여기도 끊어졌고, 끊어졌고, 여기는 제대로 이어진 거야.
오, 이제 되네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네네네네. 네네.
그지?
네. 어, 이제 이렇게 소리가 나네요.
그러면은 잘 봐.
네.
이렇게 된 거잖아.
네.
그러면 이것도 전선이 암만 길어도 이어져만 있으면 소리가 나.
네. 제가 한번 당겨볼까요?
이걸 한번 쭉 당겨봐. 쭉 당겨.
네.
쭉 당기고, 요거를 당겼으면 전선이 이어졌잖아. 이게 클립이 서로.
네네네. 이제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잘 나지.
네네. 오, 아주 잘 나네요. 이게 숫자 표시는 뭔가요?
이 클립을 보여줘.
여기?
클립 좀 찍어봐.
아, 클립이요? 네.
클립을 당기니까 붙어있을 수밖에 없잖아.
네. 네.
끊어지지 않고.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안 나다가, 그래서
네, 안 나다고. 안 나고, 이제. 어, 이제 또 소리가 나네요.
소리가 나지.
네.
마찬가지야, 다.
네.
건전지도 사실은 이게 건전지 플러스 마이너스에 이어져 있거든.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아니야.
됐어요? 네네.
끄지 말고.
아, 네.
아니, 그거 잘라버리면 되니까.
아, 네네.
그래갖고 이제, 도통하고 전압 측정 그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교류 전압은 콘센트에다 이렇게 꽂으면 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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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일단은 요거는 포켓 테스터기인데, 이걸로 이제 간단하게 측정해봤고, 또 이거 선 정리할 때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정리를 해.
기능이 되게 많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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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네. 네.
이거를 넣기가 힘들다.
네. 네.
넣기가 힘들어 보이잖아, 이거. 언제 이렇게 넣어.
어, 네.
그래서 넣기가 불편하다 그러는데, 굳이 불편하게 넣을 필요가 없잖아.
네. 네네.
불편하면 편하게 넣으면 돼.
네.
프로브부터 넣어, 그러면.
네. 어, 놓고 선만 딱 집어 넣으면 되겠네요.
넣고, 선만 이렇게 접어서, 어차피 접으라고 있는 거니까 선은 접어서
네. 네. 어,
넣으면 되잖아.
간단하네요. 네.
어, 제가 한번 닫아볼게요.
그래서 닫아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끝이야.
오, 오, 깔끔하네요, 진짜.
이렇게 깔끔하고 좋아. 그래, 괜찮아.
컴팩트하고 좋네요, 굉장히. 네. 제 손으로 한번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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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 제 손 사이즈랑 거의 비슷한데요.
그지?
네.
이거 이렇게 해서 전압하고,
네.
그 다음에 도통 체크해봤고, 다음에는 저항 뭐 이런 거.
네. 아, 다음에 한번 이렇게 체크해봐요.
어. 그리고 잠깐만.
네.
아직 안 껐어?